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매사업자 가짜 수익을 진짜 수익으로 만들어드리는 기장톡톡의 경매하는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경매 물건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부동산 매매사업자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저도 부동산 매매사업자를 내고 경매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매사업자를 잘만 활용한다면 단점이 존재하지 않아 매우 추천드리는 사업자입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바로 세금입니다. 일반 개인이 부동산을 단기에 매도하게 되면 칠십칠 퍼센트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하지만 부동산 매매사업자는 종합소득세를 내게 되는데요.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를 내고요. 거기에 더해서 건강보험료인 칠 점 영구 퍼센트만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동산 단기 매도는 매매사업자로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필요경비 인정 범위인데요. 일반 개인이 양도했을 때는 양도소득세에서 필요경비의 인정 범위가 굉장히 협소하게 됩니다. 실제로 많이 지출되는 주요 경비로는요, 취득가액, 취등록세, 법무사비, 채권 매각 손실, 등기수수료 등이 있고요. 인테리어를 함에 있어서 자본적 지출액만 반영하게 됩니다. 자본적 지출액은 샤시 교체 비용, 보일러 교체 비용, 거실 확장 비용 이런 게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 매도시 법무사비, 이 정도로 한정적으로 반영하게 되다 보니 실제로 들어간 비용 전체를 인정받지 못한 상태에서 세금을 내야 합니다. 반면에 부동산 매매 사업자는 양도소득세에서 인정하는 범위 외에 추가적으로 취득을 위한 대출이자, 그리고 인테리어 중에서도 아까 전에 비용을 인정받지 못한 도배, 장판, 그 다음에 각종 수리비 등을 인정받을 수 있고요. 건물의 관리비, 경매를 위한 나의 교육비, 물건을 팔기 위해서 내놓은 광고 선전비, 그리고 접대비, 경조사비, 차량 관련된 렌트비, 리스비, 그 다음에 주유비, 교통비 등 사업활동을 위해서 지출한 경비들은 실제 집행비용에 가깝도록 경비 처리를 통해 매도 차익을 낮출 수 있고요. 세율도 적기 때문에 단기 매도에 있어서는 세금을 상당히 적게 낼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억짜리 건물을 취득해서 이 점 칠억에 매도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거기에 취등록세 법무비 삼백만 원 들어가고요. 인테리어 자본적 지출액 천육백만 원 들어가고요. 중개사비 백만 원을 고려하면 매도 차익이 오천만 원씩 나오게 됩니다. 세율은 일반 개인이 양도했을 때는 칠십칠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 매매사업자는 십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여기에 나온 세금은 일반적인 개인이 양도했을 때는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매매사업자는 약 천만 원이 나옵니다. 이렇게 단기 매도에 있어서 매매사업자와 일반 개인이 양도했을 때 이천팔백칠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사업자의 필요경비를 반영해서 다시 계산해보면 아까 반영하지 못한 수익적 지출액을 칠백만 원 정도 반영해보고요. 이자 비용 이백만 원, 차량 관련 비용 이백만 원, 접대비 백만 원을 반영해서요. 매도 차익이 매매사업자는 삼천팔백만 원으로 줄게 됩니다. 매매사업자는 약 삼백만 원 정도의 절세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세율도 낮고 경비 처리 인정 범위도 넓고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동일한 기준으로 볼 때 개인과 매매사업자가 이미 엄청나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재고자산 관리, 경비를 어떻게 집행하는가, 경비가 인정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제대로 알고 적용하게 되면 극대화된 절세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복식부기 장부 작성을 통해서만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사업자 전문 세무대리인에게 맡기셔야 되거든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요. 어떻게 쓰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는 세금은 정말 달라지게 됩니다. 극대화된 절세 효과를 받고 싶으신 분은 기장톡톡을 찾아와 주시고요. 더욱더 심도 있고 상세한 내용은 기장톡톡 블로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우리 대표님들을 위해 밤낮 없이 발로 뛰는 기장톡톡의 경매하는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